뒤돌면 얼굴 보이나요?
당연하지. 돌면 출연료 준다. <laughs> 용감한데? 자, 봅시다. 함수의 최대 최소값 필기 하나만 할게요. 자, 최대 최소, 최대값, 최소값의 후보는 무조건 극대, 극소, 그리고 구간을 분명히 주게 되어 있거든. 그 양 끝에서의 함수값, 그거 중에서 제일 큰 거 최대, 제일 작은 거 최소야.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 여태까지 했던 게 처음에 그 평균 변화율, 순간 변화율 해서 미분의 정의를 배웠었지. F prime A 공, 그 공식 세 개 나오던 거. 그걸 하고 나서 다음에 도함수로 갔어요. F prime X는 뭐 블라 블라 가는 거. 걔는 기본 공식을 외운 거야. 그리고 나서 뭐 했어? 접선의 방정식 한 거 맞나요? 접방했지. 그리고 또 뭐 배웠어? 무슨 정리?
아, 아, 죄, 죄송해요.
그건 연속이고.
롤.
롤. 그리고 평균값 배웠었지.
음,
그리고 나서 또 뭐 배웠어요? 증가, 감소 배운 거 맞나요? 증가, 감소를 판별하는 것은 F prime 가지고 다 하는 거였잖아. F prime X가 영 되는 걸 찾고 바로 표 그렸던 거 기억나지? 그 바로 이어서 또 뭐도 했어? 극대 극소까지 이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함수 그래프 삼 차 함수 개형했고 사 차 함수 개형했고 최대 최소까지 온 거야. 그러니까 전부 다 시작은 prime이다. F prime이 모든 걸 다 알려준다는 얘기야. 되겠지? 자, 닫힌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일 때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 이게 무슨 정리죠?
최대, 최소 정리 연속해서 배웠던 거. 그 정리가 한 번 더 나오는 거야 그냥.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극대 구하세요. 극소 구하세요. 양 끝에서의 함수값 쫙 다 펼쳐놓고 제일 큰 거 골라. 걔가 최대야. 제일 작은 거 골라. 걔가 최소야. 자, 최대값은 두 개 존재할 수 있어? 없습니다. 극대는 가능했었어. 근데 최대는 유일하게 존재해야 돼. 없을 수도 있고. 되겠지? 아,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문제로 가요. 여기 저거만 알면 끝이야. 최대 최소의 후보가 극대, 극소, 양 끝에서의 함수값이다. 자, 무조건 기본은 미분이에요. 미분. F'을 해서 그놈이 영 되는 거 찾고 표를 작성하는 거. 걔부터 시작이 돼야 돼. F'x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십이. 육으로 묶어주자. x제곱 빼기 x 빼기 이. 자, 그럼 요거 영 되게 하는 게 마이너스 일이랑 이 있는 거 맞지? 두 개면 세로선 다섯 개. X, F prime F 마이너스 일, 이, 영, 영 해주고 부호 판별하자. X가 마 일보다 작아요. 얘는 음수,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전체는 플러스 되는 거 맞아. 아, 그다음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 헷갈릴 때는 뭐 영 이런 거 넣어보면 돼. 얘는 양수, 음수?
양수
양수. 얘는?
음수 음수
그럼 뭐야? 뭐라 그럼 너네 지금 다 맞게 얘기하는 거 맞아? <laughs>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 이보다 커요. 그러면 양수.
음
양수 전체 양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양수가 되면 원래 함수 어떻게 된대?
칠
증가한대. 올라가요. 음수가 되면 떨어져요.
음
증가하면 올라가요. 그래프 개형이 올라가, 기울기 완만해져야 돼. 다시 떨어져. 완만해져야 돼. 다시 올라가. 이렇게 생긴 거야. 되겠지? 여기 극값 가지나요?
가야죠.
어떻게 판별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뭐 첫 번째 뭐? 프라임이 영 되고, 두 번째는 부호 변화.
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면 뭐야?
네.
그렇지. 극대가 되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극소가 되는 거야.
플러스
자, 극대값 마이너스 일. 아, 이거 컨닝 좀 할까 우리? 계산이 틀리면 좀. 십일, 어, 마이너스 십이다. 이런 거 딱 보고 불러줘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뭐 찾아야 돼, 이제?
양 끝에서의 함수값 에프 마이너스 이랑 에프 사를 찾아야 돼요. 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얼마야? 영이야? 맞아요? 어, 사 넣으면요?
삼십육,
얼마야?
삼십육.
삼십육? 자, 최대값 누굽니까?
삼십육,
삼십육 제일 큰 거 고르면 돼. 최소값 누구야?
삼십육,
어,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새로 크게 나온 거 없지? 다 알고 있던 거야. 그 다음 이 번. 얘도 미분해서 표 그리는 거부터. 표를 그린다는 얘기가 그래프 개형을 찾는다는 얘기야. 알겠지? 얘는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삼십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가 됩니다. 십이 엑스 묶어내자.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십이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아, 도함수가 영 되게 하는 게 세 개나 나오네. 표 세로선 일곱 개입니다. X, F prime, F. 영, 영, 영. 부호 판별해보자. 영보다 작아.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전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뭐지?
플러스,
플러스. 다음 일과 이 사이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보다 커요? 플, 플, 플. 플러스. 무조건 뒤바뀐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래도 해봐, 알겠지? 혹시 몰라. 떨어져요. 올라가요. 떨어져요. 올라가요. 어, 이거 몇 번 개형이야?
영,
어, 일 번 개형 되는 거 맞지? 사 차 함수 첫 번째 개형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극소를 가져요.
소,
여기에서는 극대를 가지고요.
네,
극소를 가집니다. 여기 가, 아, 얼마지? 영 넣으면? 얘는 아니야. 이거 얼마야?
일,
일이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어. 그 다음 뭐 구해야 돼? F 이분의 일이랑 에프 이 구해야 되는 거지.
이분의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 있고 이분의 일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육 십육 분의
마이너스, 어? 십육분의 오? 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범위 제한을 해줘야 돼. 마지막에. 그 표를 그리, 이 표를 작성하기 전에 범위 제한 먼저 하지 마세요. 헷갈립니다. 그리고 나서 아, 이분의 일 잘라. 되겠지? 그 다음 얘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어요. 쟤는 죽어요. 내 범위가 아니거든. 그리고 너랑 너. 자, 최대 누구야?
일, 영,
일. 최소는 마이너스 이 하면 되는 거겠지? 네, 넘어갑시다. 범위 제한 마지막에 하세요. 그다음 이십삼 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에서 에프엑스의 최댓값, 최소값을 줬어. 일단은 미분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음, 얘들아, 이게 삼 차 함수 개형이 원래 세 가지가 있잖아. 근데 그 중에서 최고차가 양수야. 그러면 어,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도 되는 거지. 음수라고 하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긴 거 맞지? 그럼 포인트는 뭐냐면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어, 커지는 게 플러스인가, 아, 작아지는 게 마이너스인가. 알겠지? 얘도 그냥 알고 있자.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떤 거야? 최고차 양수야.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오케이? f prime x부터 빼기 십이 에이 엑스 삼 에이 엑스를 묶으면 x 마이너스 사. 자, 그럼 요거 영 되게 하는 게 영이랑 사 두 개 나왔어. 범위 일단 보지 마세요. 자, 요때 이제 잘 체크를 해줘야 되는 게 계수가 삼 에이야. 근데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연마가 플러스로 대기를 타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a가 음수라고 하면 부호가 다 바뀌는 거야. 알겠지? 그거 잘 봐야 돼. 영, 영이야. 영보다 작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지. 얘도 마이너스지. 그러면 플러스 되는 거 맞죠? 영과 사 사이야. 그럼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음,
전체는 마이너스 되는 거고, 사보다 크면 플러스, 플러스. 전체가 플러스야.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요. 그래프 개형이 뭔가 이렇게 생긴 놈이란 얘기야. 여기에서 무슨 극, 아이고, 극대.
이렇게
여기는 극소.
극소.
자, 여기 얼마야? 이? 여기는? 아, 빛의 속도로 큰, 아, 요, 옆에 있구나. <laughs> 아, 미안, 미안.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래. 극대 하나 B 나왔어요. 극대.
네?
음, 이,
저 이일 때 마이너스 십육, 이일 때 마이너스
어?
이, 네.
십육.
아, 그래, 그래. 잘못, 잘못, 컨닝을 좀 잘못했구나. 그럼 얘가 얼마야? 안 나와 있어? 아, 뭐 이때 뭐가 있대. 극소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일. 컨닝을 잘못하면 이렇게 돼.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아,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B고 이일 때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B. 이게 다 펼쳐놨어. 다 펼쳐놓고 나서 제일 큰 거를 찾아야 되니까 이제 왜 사가 안 들어갔냐면 범위가 이에서 끊기잖아. 그래서 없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있어. A가 양수야. 누가 제일 커?
B. 맞아? 양수만큼 뺀 거잖아, 이거는. 너 일 바, 네가 삼이란 얘기야. 누가 제일 작아요?
마이너스 십육.
이거. 얘가 마이너스 이십구란 얘기야. 근데 B가 아까 삼이라며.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마이너스 삼십이 되는 거 맞아? A는 이가 되는 겁니다.
이.
됐나요? 나 갑자기 질문하고 싶어졌어. 자, 극대는 항상 극소보다 크거나 같다. 참 거지. 극대는 항상 극소보다 크거나 같다. 티에프. 너 틀리면 오늘 나랑 같이 퇴근하기. 여섯 시면 가. 얼마 안 되지? T야 F야? 용자 없나 용자? 어, 정훈이 아니야? 정훈이 F래. 혹시 F에서 손가락 얹으실 분들 안 계신가요? 아, 정훈이 너 어차피 여섯 시에 마치지? 아, 틀려도 여한이 없네. 아, 혁준이도 막 지르면 되겠다. 야, F, 또 F. 나머지 그럼 다 T야? 지금 반응 온 사람 다 T인가요? F 손 들어보세요. F다. 없어? 니네 다 T란 얘기야? 다 남아야 되겠네. F가 맞아요. 그러면 이제 얘랑 비교를 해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최대 최소가 있을 때 최대가 최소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어때? 맞겠지? 무조건 돼요. 근데 극대 극소라는 거는 자, 최대랑 극대의 차이점이 뭐라고 했어?
여러 개 있을
어, 예, 그 맞아요.
범위가
어, 어떠한 구간에서 범위를 제한해서 제일 큰 게 극대고 범위를 제한해서 제일 작은 게 극소였어. 그러니까 어떠한 범위에서 만약에 이 함수 있을 수 있지, 충분히. 얘 극대 되는 거 맞지? 극소 되는 거 맞지? 극소가 훨씬 더 크잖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야. 되겠네? 그러니까 최대는 항상 최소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아요. 극대는 장담할 수가 없다. 오케이. 너 다 남아. 알겠지? 나랑 같이 퇴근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또 활용 문제가 등장을 해요. 어떤 원피스 X벌, X벌을 판매할 때 생기는 이익이 이렇게 생겼대. 그때 당연히 이익이 최대가 되었으면 좋겠지. 에프엑스를 저기 이익으로 둡시다.
요놈의 최대가 될 때 그때의 x값이 궁금하다는 얘기야. 되겠지? 그럼 일단 최대를 찾으라는 얘기잖아. 미분해야 되겠지? 어. f prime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백팔십팔 x 더하기 천이백. 아, 왜 이런 시련을. 마이너스 삼으로 묶었어. 그럼 뒤에 거 뭐 얼마야? 이십, 구십, 육인 거야.
육,
그 다음에 사백이야? 마이너스 사백. 그럼 이거 뭘로 하면 돼?
세 개,
백이랑 사. 어. 마이너스? 어, 플러스. 마이너스 삼, x 빼기 백, x 플러스 사. 자, 우리 벌써 이렇게 편법을 알려주면 안 되는데 이제 표 안 그려도 돼. 생각해봐. 이게 몇 차 함수야?
그쵸.
아, 아니, 원래 함수.
삼,
진짜.
삼 차 함수지. 최고차 양수야, 음수야?
음.
음,
그럼 떨어진 형태다, 그치? 도함수가 근이 몇 개야?
개,
그러면 삼 차 함수 일 번, 이 번, 삼 번 기형 중에서 몇 번이죠?
일,
일 번 되는 거 맞아. 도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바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얘가 당연히 백이겠지? 도함수 영 되는 거. 얘가 마이너스 사겠지. x가 영부터 백오십이니까 제한해버려. x가 백일 때 최대가 되겠네. 알겠니? 솔직히 너네 표 그리는 거 귀찮았잖아. 이제 살짝 점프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프 그냥 바로 찾으시면 됩니다. 네. 표 그려도 돼. 알겠지? 다음 이제 넓이, 길이. 자, 나 이거 넓이 구할 거야. 넓이. 넓이에 대한 식을 빼주셔야 되는데 얘는 이 차 함수예요. 그러면 이제 대칭축을 조금 많이 사용할 거야. 아무래도. A 좌표 잡자. t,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십이라고 잡을 거야. 그럼 B의 좌표는 t, 영이 되는 거고 C의 좌표 뭐가 되죠? 마이너스 t, 영 되는 거 맞지? 대칭축이 y축이니까. 그러면 게임은 끝. 넓이 에프티라고 할게. 가로 길이가 얼마야?
이 티,
이 티 되는 거 맞나요? 어. 세로는 뭐예요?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십이. 자, 그 다음 반드시 t의 범위 적어놔야 돼. t의 범위 뭐야? 영보다 커야 되겠지. 일단 일사분면에 있잖아. 그 다음에 요 근보다는 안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루트 육보다는 작다. 서술형인데 요거 없으면 감점 들어가요. 자, 요거 전개할게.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티. 요 놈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미분부터 하자. f prime t 하시면 마이너스 십이 티 제곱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십이로 묶으면 t제곱 빼기 이. 자, 이렇게. 이게 얘가 영 되게 하는 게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 알겠어. Q 안 그릴 거야. 자, 도함수 영 되는 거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몇 번 개형이야? 일 번 개형이지. 최고차가 어떻다? 음수, 음수. 그러면 으악 이렇게 생길 거야. 떨어지는 형태. 음수니까. 여기가 당연히 루트 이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될 거야. 범위가 루트 육까지 갈 건데 그래프상 따져봐. 영부터 루트 육까지 중에 제일 큰 거. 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프 보고 판별하는 거지. 되겠니? 어, 그때 최대값은 f에 루트 이를 넣어주세요. 여기 넣습니다. 넣으시면 이 루트 이, 음, 팔? 팔 맞아? 응, 이렇게 되겠네. 다음 또 넘어갈게요. 자, 이놈은 문제를 읽어보면 이렇게 생긴 전개도가 있는데 색칠된 부분을 다 자를 거야. 잘라서 상자로 이렇게 옆면을 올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접게 되면 어디던가? 아, 어릴 때 도형 그리는 걸 배웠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크레파스를 그려가지고 내가 좀, 좀 약해. 그러니까 미술하는 애들 비웃지 말고 알겠지? 쌤 오 년 했어, 오 년. 쌤 악기 한 거 얘기했나?
응?
응. 쌤 무슨 악기 했게?
바이올린.
아, 어울려? 바이올린?
클, 클라, 클라리넷.
얘기한 적 있을 텐데. 어? 어, 그래. 어. <laughs> 어, 어? 정훈아 얘기해봐.
암수.
드럼, 드럼.
어? 드럼? <laughs> 아, 나 그런 스타일이야? 어. 얘기 안 해. 선생님 얘기했을 텐데.
첼로.
아니 아니 얘들 왜 자꾸 서양으로 가니? 쌤은 되게 우리나라를 사랑해.
어, 단소? 장고?
어? <laughs> 장소? 단소는 학교에서 그냥 하던 거잖아.
소금?
어? 소금? 아, 별게 다 나오네.
아, 아, 가야금.
어?
가야금?
가야금 했었어.
아,
근데 그게 왜 너네 이 얘기 또 해. 피아노 치면 피아노 다 다녔지? 어릴 때 페달 밟는 거. 이게 살짝 고수돼야 하는 거잖아. 걔 숨소리 넣는 것처럼. 가야금도 너네 치는 거 본 적 있어? 이쪽 손이 가만히 있는 애들이 있고 움직이는 애들이 있어요. 움직이는 게 음을 넣는 거거든. 나는 움직였어. <laughs> 산조까지 갔어. 그럼 게임 끝난 거다. 알겠지? 이게 이거 들어가면 거의 삽고수. 근데 초육까지 하고 안 했어. 근데 꽤 오래 했어요. 쓸데없는 얘기를 했네. 자, 다시 볼게. 요 놈의 부피를 구하는 거야, 얘들아. 부피의 최대값이라고 하니까 부피식을 세우고 그놈에 대한 도함수를 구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아니, 부피 구하려면 이거 알아야 되고 이거 알아야 되고 얘까지 알아야 돼. 근데 요 놈 길이는 요 x가 와서 갖다 붙는 거 아니야? 얘가 x야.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대응되는 변의 길이가 요 놈 되는 거 맞나요? 원래 전체 길이가 얼마였어? 육이었네. 육. 육에서 xx 육 빼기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로 길이 어, 원래가 십육이었지. 거기에서 xx 십육 빼기 이엑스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그럼 이제 준비 끝. 에프엑스는 x 곱하기 육 빼기 이엑스 십육 빼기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둘 다 마이너스 이씩 꺼낼까? 마이너스 이씩 꺼내면 사 나오겠지. 사엑스에다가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팔 되는 거 맞나요? 계산 틀리나 잘 봐. 어, f prime x는 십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빼기 팔십팔 엑스 더하기 구십육. 이거 십이로 묶이나요? 안 묶이네. 아, 그럼 뭘로 해? 사로 묶을까? 사로 묶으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십이 엑스 플러스 얼마예요? 이십사. 어. 그럼 삼, 일, 그 다음에 팔, 아니 팔이 아니 십이, 이,
육수,
육, 사?
육사,
어, 육, 사. 어. 마마 하면 되는 거지. 그럼 x값의 후보가 삼분의 사가 되던지 아니면 x가 육 되는 거야. 근데 두 개가 이제 최고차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양수,
최고차가 양수. 그럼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기는 거 맞나요? 여기가 얼마야?
삼,
삼분의 사가 더 작잖아. 여기가 육 되는 거지. 그 다음 x의 범위 한번 생각해봐야 돼. x 범위. x 당연히 영보다 크겠죠? 그 다음에 얘도 변의 길이고 얘도 변의 길이야. 이게 영보다 크다 해서 x는 팔보다 작다. x가 삼보다 작다. 공통 범위는 삼보다 작다. 요 어딘가 제한 이미 될 거야. 그럼 최대인 거 당연히 되는 거지. x가 삼분의 사일 때. 그 불행하지만 대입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어. 답이 이십칠분의 천육백 나온대. <laughs> 예, 그냥 끊어서 갑시다. 어.